안녕하세요. 오늘 딥 다이브에서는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서 음, 한국의 주요 경제지 중 하나인 아시아경제를 한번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료를 보니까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 하나 생기더라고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그 비상계엄이라는 국가적인 위기 상황에서 굉장히 날카로운 보도를 했던 언론사가 왜 바로 그 직후에 소유 구조가 급격하게 바뀌었을까?
맞아요. 바로 그 지점이 이 이야기의 핵심이죠.
네, 그리고 그게 과연 저널리즘에는 어떤 영향을 줬을지 이 흐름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국가적 혼란과 기업 내부의 혼란이 딱 맞물려 돌아가는 아주 생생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비상계엄 선포, 그때로 한번 가보죠. 보내주신 기사들을 보면 대부분의 언론들은 뭐 헌정윤린이다 이런 정치적 구호에 집중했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격앙된 분위기였죠.
근데 아시아경제는 좀 달랐어요. 철저하게 경제적인 파장을 분석하더라고요. 이 사태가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더 심화시킬 거다, 이렇게 경고를 했고요.
아, 여기서 코리아 디스카운트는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 그러니까 뭐 북한 문제라던가 이런 정치적 불안정성 때문에 한국 기업들이 세계 시장에서 제대로 된 가치 평가를 못 받는 현상을 말하는 거죠.
네, 맞아요. 비상계엄은 그 리스크를 정말 극대화하는 사건이었고 아시아경제는 그 본질을 정확히 짚었던 겁니다.
그리고 기사뿐만 아니라 저는 그 자료에 포함된 일면 사진이 정말 아, 그 엘리베이터 사진 말씀이시죠?
압권이었어요. 네, 계엄사령관이 국회 엘리베이터 안에서 야당 의원이랑 같이 그 굳은 표정으로 서 있는 장면, 뭐 다른 텍스트가 필요 없잖아요.
그렇죠. 그 사진 한 장이 사실 수많은 사설보다 훨씬 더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다고 봐요.
어떤 정치적인 선동 대신에 그냥 현장의 그 비정상적인 분위기를 그대로 보여준 거니까요.
그게 바로 저널리즘의 힘이죠.
자, 그렇게 위기 속에서 정말 날카로운 보도를 했는데 어, 바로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좀 이상하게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네, 이제 반전이 시작되죠.
이 사태가 끝나고 정말 딱 한 달 만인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아시아경제의 최대 주주가 갑자기 바뀌어요. 연매출 삼억 원짜리 컨설팅 회사 올인이룸이 새로운 주인이 됐다는 그 공시자료를 보내주셨죠.
네, 그 공시자료를 좀 자세히 뜯어보면 정말 의문점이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어떤 점들인가요?
우선 올인이룸이 주식 매입 자금 오십이억 원, 이걸 전액 다른 곳에서 빌렸어요.
아, 자기 돈은 하나도 안 들어갔다는 건가요?
그렇죠. 전형적인 차입 매수 방식인 거죠.
잠깐만요. 그럼 기존 대주주였던 사모펀드 키스톤 피이는 그냥 회사를 넘긴 건가요?
아, 그게 아니라는 게 이 이야기의 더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아, 그래요?
계약서상에 키스톤 피이가 나중에 이 주식을 다시 사들일 수 있는 권리, 즉 풋옵션 조항을 걸어뒀어요.
아, 풋옵션이라면 그러니까 기존 주주가 나중에 내가 원하면 이거 다시 사갈게 하고 사실상 예약을 해두는 거잖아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매각이 아니라 잠시 다른 곳에 주인을 맡겨두는 뭐랄까 소위 파킹 거래라는 의혹이 아주 강하게 제기되는 겁니다.
파킹?
특히 아시아경제가 이천이십사 년에만 칠백육십팔억 원의 순손실을 기록한 재무적으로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였다는 걸 생각하면 더욱 그렇죠.
와, 머리가 좀 복잡해지네요. 그럼 이런 불안정한 소유 구조나 재무적인 압박이 결국 저널리즘의 품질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요? 기자들은 과연 제대로 일을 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그게 이 이야기의 마지막 퍼즐 조각입니다. 정말 놀랍게도요. 이런 혼란 속에서도 일선 기자들의 역량은 굉장히 빛났어요.
아, 그래요?
보내주신 수상 내역을 보면 기업의 랜섬웨어 피해 은폐 실태라던가 아니면 공적개발 원조, 오디에이 예산 비리를 파헤친 탐사 보도로 이달의 기자상을 받았거든요.
와.
심지어 진보 성향의 언론 단체로부터 좋은 보도상을 받기도 했고요.
한쪽에서는 상을 받을 만큼 뛰어난 보도를 하고 있었군요. 하지만 자료에는 좀 어두운 면도 같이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과거 청와대 문건 관련해서 대형 오보 사건도 있었고 또 중국 화웨이에 대한 홍보성 기사로 비판받았던 사례도 지적해 주셨죠.
그렇죠. 결국 뛰어난 기자들의 취재 역량과 또 경영진의 재무적 압박, 그리고 전략적 판단 착오가 아주 위태롭게 공존하는 정말 모순적인 상황인 거죠. 저널리즘의 두 얼굴을 동시에 보여주는 사례예요.
정리하자면 아시아경제는 국가적 위기 앞에서는 냉철한 경제적 이성을 보여줬지만 정작 회사 내부는 자본의 논리에 흔들리는 또 다른 위기를 겪고 있었던 거네요.
네, 이 모든 자료가 당신에게 던지는 마지막 생각거리는 아마 이것일 겁니다.
뭘까요?
언론사의 주인이 누구인지, 그들의 자금 사정이 어떤지가 과연 우리가 매일 보는 뉴스에 어떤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을까? 앞으로 뉴스를 접하실 때 그 기사를 쓴 기자 너머에 있는 그 언론사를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힘에 대해 한 번쯤 생각해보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슬기로운 언소주 생활 어떠셨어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한 번 그리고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